안녕하세요 여러분, FPS 게임 채널 유튜버 고스틱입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부로 신작인 콜오브듀티 뱅가드 오픈 베타가 모두 끝났습니다. 어떻게 다들 재밌게 즐기셨나요? 저는 재밌게 즐기기보단 오랜 기다린 만큼 기대치가 높아서 그런지 실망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구입은 안 했지만 시간이 지난 뒤 구입을 할지 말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사실 제가 기다린 작품은 콜옵이 아닌 바로 배틀필드 2042였습니다. 그리고 베타도 콜옵보다 더 빨리 할 줄 알았는데 저희 예상과는 다르게 예상치 못한 연기로 인해 콜옵 뱅가드 먼저 보여드리게 되었네요. 배필 같은 경우 9월 초나 아니면 이때쯤 베타를 시작할 줄 알았는데요. 근데 갑자기 정보가 또 끊겨버려서 저뿐만 아니라 기다리시는 많은 분들이 뭐지? 뭐야? 왜 아무 소식도 없어? 하면서 다들 당황케 했습니다. 설마 아니겠지 하면서 속으로 제발을 외쳤는데요. 아니다 다를까 발매 연기를 했네요. 들려오는 정보로는 9월달에 오픈 베타가 10월달로, 또 10월달에 정식 발매일이 11월달로 한 달 간격으로 연기가 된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배필 오픈 베타가 시작될 때까지는 콜오브듀티 뱅가드 플레이 영상과 또 콜오브듀티 모던워페어 영상 위주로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 제 채널이 꼭 콜오브듀티 전용 채널처럼 느껴져서 저도 좀 당황스럽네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배필 또한 오픈 베타를 시작되니 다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합니다. 배필 오픈 베타는 시작하자마자 발빠르게 플레이해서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된 꿀잼 영상 재밌게 보시고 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굿밤 보내시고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월요일날 따끈한 꿀잼 영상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good night. 자, 그럼 let's go!
안녕하세요, 고스틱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모던워페어 게임 플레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적이 접근하고 있다. 전투 준비.
갑시다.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모던워페어 준비했습니다. 역시 모던워페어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아하씨. 오늘은 CS9 총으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바로 앞에 저기 있는 것 같은데. 4 컷. 아! 아씨, 가운데. 네, 확실히 뱅가드보다 모던워페어가 더 재밌는 거. 어씨, 어딨어. 아씨. 뭐야, 왜 순식간에 사라져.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2층이었지? 아, 깜짝이야. 안돼! <clears throat> 간만에 해서 그런지 좀 잘 안되네요. 뭐야?
뒷골목에 적.
가자 가자 가자. 아씨. 세상. 아우. 아, 나 참.
환자 건물에 적 발견.
그래도 이기고 있다. 이게 모던워페어를 정말 간만에 하는 거라. 아이씨, 정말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이씨. 아! 아, 이 새끼 정말 짜증나게 하네. 아니, 뭐야. 왜 내가 죽어. 아, 황당하다, 진짜.
수류탄 투척. 이젠 네 차례다.
자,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아씨. 아니, 뭐야, 쟤. 아, 하는 짓이 이상한데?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아, 이 새끼가 정말.
재장전한다.
아이씨.
이젠 네 차례다.
아!
재장전한다. 수류탄 투척.
자. 아씨.
적 재장전한다.
수류탄!
와.
계속해.
아, 저 핵 느낌 나는데?
탄창 교체.
갑시다.
공격
아. 저게 뭐야, 시체잖아.
하나 잡았다.
왜?
확산탄 공습이다. 피해.
아, 힘드네. 2층, 아, 아군이구나.
당했어. 수류탄. 탄창 교체.
세상.
됐다. 공격받고 있다.
아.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갑시다. 아씨, 뭐야? 오기도 전에 죽이네. 어허. 아, 쟤 좀 뭔가 이상해. 아씨. 아, 타이밍 보소.
아이씨, 뭐야. 아, 얘 핵 같아. 하는 짓이. 안 돼. 아, 이런 씨.
화물 컨테이너에
자, 봅시다. 사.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수류탄 투척.
아! 아, 저 씨. 이기자, 얘들아. 이길 수 있어. 뭐지, 얘? 가자, 가자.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사사. 어우, 씨. 나 이쪽으로 갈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좋았다. 씨. 아씨, 샷건 보소. 아, 안 좋은데. 아, 잠깐만.
적 정밀 공습이다. 엄폐.
자, 돌아와, 돌아와. 아씨. 잠 아까 중간이었지. 그럼 여기야.
상공의 적 레이더 눈치 보인다. 계속해.
에라이. 와, 죽을 뻔했다. 자, 들어가자. 오케이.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아하. 막샷. 아우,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감사합니다.